은혜의 새 아침이 밝았습니다. 8월 16일 월요일 새벽 기도회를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549장입니다. 찬송가 549장입니다.
1절 3절 부르시겠습니다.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온 몸과 영혼을 다 주께 드리리. 이 세상 고락한 주 인도하시고 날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내 모든 일들을 다 주께 맡기고 저 천성 향하여 고요히 가리니 살든지 죽든지 뜻대로 하소서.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19장 1절로 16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19장 1절로 16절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둘째로 시므온 곧 시므온 자손의 지파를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기업은 유다 자손의 기업 중에서라. 그들이 받은 기업은 브엘세바 곧 세바와 몰라다와 하살수알과 발라와 에셈과 엘돌랏과 브둘과 호르마와 시글락과 벳 말가봇과 하살수사와 벳느바옷과 사루엔이니 13 성읍이요 또 그 마을들이며 또 아인과 림몬과 에델과 아산이니 네 성읍이요 또 그 마을들이며 또 네겝의 라마 곧 바알랏 브엘까지 이 성읍들을 둘러있는 모든 마을들이니 이는 시므온 자손의 지파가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이라. 시므온 자손의 이 기업은 유다 자손의 기업 중에서 취하였으니 이는 유다 자손의 분깃이 자기들에게 너무 많으므로 시므온 자손이 자기의 기업을 그들의 기업 중에서 받음이었더라. 셋째로 스불론 자손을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기업의 경계는 사리드까지이며 서쪽으로 올라가서 마랄라에 이르러 담베셋을 만나 욕느암 앞 시내를 만나고 사릿에서부터 동쪽으로 돌아 해 뜨는 쪽을 향하여 기슬롯 다볼의 경계에 이르고 다브랏으로 나가서 야비아로 올라가고 또 거기서부터 동쪽으로 가드헤벨을 지나 엣가신에 이르고 네아까지 연결된 림몬으로 나아가서 북쪽으로 돌아 한나돈에 이르고 입다엘 골짜기에 이르러 끝이 되며 또 갓닥과 나할랄과 시므론과 이달라와 베들레헴이니 모두 12 성읍과 그 마을들이라. 스불론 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아멘. 본문 요약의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유다 자손에게 속한 기업이 많기 때문에 그 중에서 18 성읍과 마을들을 시므온 지파에게 분배한다. 스불론 지파의 남쪽 경계는 사릿에서부터 야비아에 이르고 동쪽 경계는 기슬롯 다볼이다. 북쪽 경계는 한나돈이며 서쪽 경계는 시므론과 욕느암이다. 그들은 모두 12 성읍과 마을들을 기업으로 분배받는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또 새로운 한 주간이 시작되어지는 월요일입니다. 한 주간 시작되어지는 이 월요일 새벽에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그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새벽에 도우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실로에서 기업을 받은 6지파 중에서 이제 시므온 지파와 스불론 지파가 분배받은 땅에 대해서 오늘 본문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먼저 시므온 지파는 유다 지파의 기업 가운데에서 남부 지역을 중심으로 18개의 성읍과 그리고 마을들을 기업으로 분배받게 됩니다. 그리고 시므온 지파에 이어 스불론 지파는 해안 지역과 거리가 먼 갈릴리 북부 내륙 지방을 기업으로 얻게 되었지만 그 기업이 동서를 잇는 무역의 요충지였습니다. 특별히 시므온 지파가 유다 지파의 기업 내에서 땅을 분배받은 것은 유다 지파가 그 인구에 비해서 너무 많은 땅을 차지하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물론 시므온 지파는 유다 지파에서 일부의 성읍을 할당을 받아도 될 만큼 인구가 그렇게 많지 않았던 것이죠. 시므온 지파의 인구가 적은 이유는 여러분 민수기서 25장에 보면 자세하게 나와 있는데, 광야 생활 당시 이 시므온 지파의 족장 시므리가 바알브올의 사건의 주동자가 되어서 범죄를 저지르게 됩니다.
그 결과 시므온 지파의 사람들이 그 우상숭배를 섬김으로 말미암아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그 당시에 죽임을 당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하여튼 이 시므온 지파가 유다 지파 경계 내에서 기업을 분배받게 된 것은 창세기 49장 5절부터 7절 말씀에 의하면 시므온 지파가 이스라엘 중에 흩어지라는 야곱의 예언의 그 말씀이 그대로 성취될 뿐만 아니라 야곱 당시 이 시므온이 레위와 함께 세겜에 있는 거민들을 잔혹하게 살육했기 때문에 주어지는 그야말로 저주의 결과이기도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시므온 지파의 인구가 줄어들고 그리고 독자적으로 기업을 분배받지 못한 이유는 시므온 지파가 지은 죄 때문이었습니다. 민수기서 9장과 26장에 보면 시므온 지파가 광야 생활을 하는 동안에 인구가 절반으로 줄어들게 되는 그 내용들이 기록되고 있는데, 광야 생활 초기 당시에 20세 이상의 남자의 수가 이 시므온 지파는 59,300명이나 되었습니다. 그런데 광야 생활 후기에 무려 37,100명이 줄어들면서 22,200명밖에 남지 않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것은 자연적인 감소가 아니라 모압 여자들로 하여금 이스라엘 백성들과 음행하게 함으로 인해서 범죄케 하였던 시므온 지파의 족장이 지은 죄로 인한 그 죽임을 당했기 때문에 시므온 지파의 인구의 수가 이렇게 줄어들게 되었던 것입니다. 한마디로 인구의 감소는 죄와 깊은 영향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이러한 걸 볼 때 여러분, 죄의 영향력은요, 나라의 존망을 좌우할 만큼 크고 깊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데살로니가 전서 5장 22절에 보시면 죄는 그 모든 모양이라도 버리라는 이 말씀과 같이 죄를 대하는 우리의 신앙의 자세가 단호히 거부할 수 있는 그 마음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한 가지 살펴볼 것은 시므온 지파는 유다의 지파의 기업의 중에서 분배를 받게 되는데, 주목할 점은 시므온 지파에게 기업을 할애한 유다 지파의 태도입니다. 이 유다 지파는 시몬 지파에게 자신들의 기업을 나누어 주면서도 일절 어떤 불만을 하거나 불평을 하지 않았다는 점이죠. 이것은 기업을 분배하는 것에 있어서 불만을 표출한, 우리가 지난주에 말씀을 살펴봤지만 요셉 지파하고는 아주 상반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유다 지파는 시몬 지파에게 기업을 나누어 줄 만한 의무가 없었습니다. 특별히 고대 사회에서 땅은, 지금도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도 마찬가지죠. 땅은 여러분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이것은 고대 사회에서는 땅은 생명과도 연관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유다 지파는 흔쾌히 시몬 지파에게 자신의 기업을 할애해서 나누어 주었다는 것은 여러분 우리가 이 부분을 눈여겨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만큼 유다 지파의 아름다운 형제의, 즉 나눔의 마음이 그들에게 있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사도행전 2장에 보면 초대교회 성도들이 은혜를 받고 성령 충만함을 받고 자신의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 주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나눔은 어쩌면 예수 믿는 자의 삶의 의무라 말할 수 있는 것이죠. 이 유다 지파에게는 이 나눔의 마음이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은 엄밀히 말하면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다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잠시 잠깐 청지기처럼 맡겨주신 것에 불과할 뿐이죠. 이것을 인정해야만 여러분 기꺼이 나눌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인정해야만 나누는 일에 기쁘고 즐겁게 인색해하지 않으면서 나눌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자기만 알고 자기 유익을 위해, 자기 이익을 위해 살아가는 시대 아니겠습니까? 이러한 때에 우리 믿는 그리스도인들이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될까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다 라는 것을 인정하며 내가 가지고 있는 내 노력의 산물이라 할지라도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남에게 함께 나누고 베푸는 그러한 사랑의 마음이 있을 때에 여러분 이 세상은 아름답게 변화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에 감사하며 그 은혜를 함께 나누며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 주간이 시작되어지는 월요일 이 새벽에 또 말씀으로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과의 영적인 관계가 단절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예배하는 일, 또 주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는 일을 고수할 수 있도록 도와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의 마음이 식어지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새벽에 도우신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은혜가 있게 도와주시고, 우리가 성전에 나와 예배는 드리지 못하지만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린다 할지라도 그 예배 가운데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경험하는 은혜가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유다 지파와 같은 나눔의 마음을 허락해 주시고, 내 것을 쥐고 아둥바둥 그렇게 악착같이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내 것을 기쁘게 나누고 또 섬길 수 있는 그 아름다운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우리를 통해서 마음껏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